강릉이 최근 극심한 가뭄을 한고비 넘겼지만 강릉의 치과 개원가에서는 비슷한 사태가 반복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짙어져만 가고 있습니다. 치과 진료는 스케일링, 멸균, 기구 세척뿐 아니라 석션 장비까지 모두 물에 의존하고, 특히 습식 석션이 멈추면 환자 진료 자체가 불가능해 단수 상황은 그야말로 치명적입니다. 강릉시는 지난 구월 십구일 아파트를 대상으로 했던 시간제 제한급수를 전면 해제했고, 행정안전부가 국가재난사태까지 공식 해제하면서 극심한 가뭄 국면은 일단락됐습니다. 그러나 개원가 현장에는 제한급수 당시의 긴장이 여전히 선명합니다. 강릉시 치과의사회는 제한급수 기간 동안 유니트 체어물 공급 대체, 건식 석션 공동구매, 이동형 장비 도입, 물탱크 보강 등 다양한 대응책을 모색했습니다. 또 지자체의 단수계획 사전 공유를 지속적으로 요구하며 응급진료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적 보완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치과의 물 공급 취약성을 보여줬다며 수원 다변화와 장비 보조, 단수 대응 매뉴얼 구축 등 장기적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강릉시 치과의사회는 최근 비록 숨통은 트였지만 가을과 겨울에도 물 부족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며 특히 석션 작동 중단이 가장 큰 위협인 만큼 이동형 장비 지원이 검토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